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른 신앙생활을 위해서는 지켜 행해야 되는 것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많이 사랑해야 되고 오래 참기도 해야 되고 또 인내하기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밖에 정말 많은 것들을 우리는 지켜 행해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많은 것들을 지켜 행하라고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그 중에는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이 여겨지는 것들이 있는 반면 그 중에는 정말 불가능해 보이고 이거 도저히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인 것 같다고 생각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다가 정말 어려운 그러한 지켜야 행해야 될 것을 마주하게 되면 굉장히 막막해지기도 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바라보는 이 요한일서 삼 장의 말씀에 등장하는 지켜 행해야 하는 일도 이것이 정말 가능한가 싶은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오늘은 그 말씀을 함께 바라보면서 일 차적으로는 그리스도인 된 우리가 지켜 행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또 그 과정 가운데에서 불가능해 보이는 명령을 어떻게 지켜 행할 수 있는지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을 보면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매우 어려운 숙제를 내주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첫 번째로 요한일서 삼 장 십삼 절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여기서 사용되는 이 미워하다라는 표현은 원어 이제 미세이라는 단어가 사용됐는데 이 단어는 단순히 감정적으로 싫어하는 것, 감정적으로 내가 이 사람을 조금 미워하는 것, 이런 의미를 넘어서 조금 더 적극적이고 실질적인 적대감을 표현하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세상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그 미움은 단순히 나 그리스도인들이 조금 미워, 나 그리스도인들이 조금 불편해, 이 정도의 미움이 아니라 박해와 고난, 고통과 같은 실제적인 위험을 포함해서 주는 미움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요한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질 그런 좋지 않은 현실에 대하여서 그것에 대해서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고 박해하고 고난해 주겠지만 이상히 여기지 말아라. 당황하거나 놀라지 말고 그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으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세상이 그리스도인들이 미워할 것이라는 것은 요한이 처음 얘기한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세상과 구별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자신들과 구별되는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속하지 않고 구별된 자들을 미워합니다. 그렇기에 세상과 구별되어 살아가야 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보면 필연적으로 세상에서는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을 돌아봐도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에 세상은 우리를 다양한 방법으로 억압합니다. 우리를 미혹하고 우리를 무너뜨리려 하고 우리의 가치관을 조롱하고 우리의 신앙을 비난하며 때로는 물질적인 손해와 정신적인 피해를 우리에게 안겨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때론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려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를 향해서 사도 요한은 분명하게 말해주는 겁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것 이상한 일 아니다. 그러니 당황하지 말아라. 그것에 흔들리지 말아라. 오히려 그러한 미움을 이겨내고 세상이 너희에게 주는 고난과 고통을 이겨내고 더 확실하게 구별되는 삶을 살아라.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온 세상이 나를 틀렸다고 말하고 나를 불편해하고 내가 가진 믿음에 손가락질하며 실제적인 불평과 불이익까지 주는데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면서 받아들이고 살아간다는 것은 인간적으로 생각했을 때 너무 힘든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오해받고 비난받고 심지어 피해를 입는다는 것이 당연하다면 그것이 우리를 지치게 할 것이고 때로는 신앙의 길을 포기하고 싶게 만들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은 우리에게 그것을 해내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굉장히 어려운 숙제를 내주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요한은 지켜 행해야 될 일을 한 가지 더 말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앞서 세상의 미움을 받으면서도 흔들리지 말고 믿음을 지키라고 말을 했는데 이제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이제는 적극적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삶까지 살아내라 라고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주는 사랑을 우리에게 하라고 합니다. 내가 가진 것 조금 나누어주는 것은 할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요한이 이야기하는 우리가 해야 되는 사랑은 나에게 가장 소중한 그 목숨까지도 기꺼이 버리고 마땅히 버리는 자기 희생적인 사랑을 우리에게 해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역시 너무 어려운 숙제처럼 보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숙제처럼 보입니다. 사람은 본, 본성적으로 또 본질적으로 자기중심적인 것 같습니다. 누구보다 자신의 생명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본능이 사람에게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제를 위하여 또 이웃을 위하여 기꺼이 나의 목숨을 버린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요한은 그것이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실천해야 하는 일이고 또 실천할 수 있는 일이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만 그것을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사도 요한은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이야기했지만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하기 이전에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근거를 먼저 제시해 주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버리셨다는 사실을 강조하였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들어갔다는 것을 강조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지금 우리에게 너희가 이렇게 하라 라고 그냥 명령하고 있는 것 같지만, 단순히 너희가 그리스도인이니까 형제를 위해 희생해, 사랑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주셨으니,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생명을 얻었으니 그 사랑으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님을 따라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숙제가 아니라 당연히 해야 되는 반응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불가능해 보이는 명령, 불가능해 보이는 지켜 행해야 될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지켜 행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미움을 이겨내는 것도, 형제를 위해 내 생명을 내어주는 사랑을 하는 것도 우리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사랑을 온전하게 누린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알고 기억하고 그 사랑에 반응한다면 우리가 무엇이든지 마땅히 감당할 수 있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가장 낮은 자리로 내려오셨습니다. 가장 영광스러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세상에서 조롱받고 세상에서 미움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의 생명까지도 버리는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인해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그 구원으로 인해 우리에게는 새 생명이 주어졌습니다. 그 놀라운 사랑을 알고 누린다면 반응하여 세상과 구별되는 삶을 살아낼 수 있고 형제를 사랑할 수 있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사랑에 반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누림 가운데 반응하여 세상과 구분되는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누림 가운데 반응하여 형제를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지켜 행해야 되는 것들이 너무 어렵게 느껴지고 불가능하다고 여겨진다면, 혹은 어려운 숙제처럼 느껴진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먼저 보여주신 그 사랑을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가장 귀한 생명을 받은 우리가 그 은혜를 기억한다면 지켜 행하지 못할 것이 없을 겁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 힘과 능력으로 숙제하듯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면서 반응하고 기쁨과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가 지켜 해나가야 되는 것들을 지켜 행하는 진정성 넘치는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연초에 많은 것들을 다짐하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이 하는 다짐이 올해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순종하겠다, 예수님을 더 따라가겠다, 이런 다짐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마치 우리가 숙제처럼 여기고 우리가 해내야 될 일처럼, 우리의 능력으로 해야 될 일처럼 여긴다면 그렇게 오래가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한다면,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구원의 은혜 속에 우리가 충만하게 누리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언제나 지켜 행해야 될 것들을 마땅히 지켜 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 가운데 지켜 행할 것을 지켜 행함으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이 시간 어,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가오는 말씀 축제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선교와 겨울 캠프 등 교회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행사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지켜 행해야 하는 사랑과 헌신, 이런 것들이 숙제나 일처럼 형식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정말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가운데에 온전하게 누림으로 우리가 반응하여 이 모든 것들을 지켜 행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가오는 말씀 축제를 기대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말씀 축제를 통해 한성교회가 더 말씀 앞에 서고 더 하나님께 기도하며 더 진정성을 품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가오는 선교와 겨울 캠프를 준비하는 가운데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셔서 잘 준비되게 하시고 모든 사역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만 드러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주님 찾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른 아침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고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에게 지켜 행할 것들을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주님 아버지, 그것들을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기억하고 우리의 힘력, 우리의 힘으로 해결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숙제로 여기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받은 그 사랑 가운데에 반응함으로 우리가 반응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우리가 지켜 행할 것을 마땅히 지켜 행하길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 가운데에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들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다가오는 말씀 축제 가운데에 주님 아버지의 능력 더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 부어주셔서 이 말씀 축제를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 말씀 앞에 서고 우리가 더욱더 말씀 앞에 나아가고 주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말씀을 바라보는 삶으로 우리가 살아낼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우리가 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더 하나님과 동행하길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 충만하게 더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하나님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아버지, 선교와 캠프 다양한 일들이 진행됩니다. 주 아버지, 이 모든 과정이 준비되고 행해지는 가운데에 온전히 주님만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들이 준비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로 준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준비하게 하시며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드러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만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없는 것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길 소망합니다. 주 아버지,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 우리가 살아나가는 오늘 하루, 우리가 해내가는 모든 행사, 우리 한성교회가 드리는 모든 예배가 주님 앞에 온전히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온전히 영광 올려드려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순서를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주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끊임없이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도움의 손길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온전히 바로 세워져가는 우리 한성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가 끊이지 않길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 한성교회가 끊임없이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기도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